자, 와이씨켐입니다. 와이씨켐. 음. 자, 지금 유리기판주들, 자, 유리기판 같은 경우 최근에 저희가 집중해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밑에서부터 시작해서, 자, 이렇게 뜨게 하는 뜬 게 아니라 유리기판주 집중해서 추천을 드렸었죠. 그래서 집중적으로 에스케이씨, 예, 가장 대표적인 저기서부터 시작해서 에스케이씨, 뭐, 어, 제이엔티씨, 예, 그리고, 어, 필옵틱스, 예, 저 줄줄이 추천 다 나갔잖아요. 그 와이씨켐 같은 경우에 이미 사실 뭐 일찌감치 들어왔어야 되는 종목인데, 자, 이번에는 뭐 에스케이씨 이, 이 종목에 집중을 하는 바람에 조금 지금 늦었죠. 근데 이전에 참, 이, 참조 출연, 특별 출연은 한 적이 있습니다. 앞서 에이치비테크 분석에서 에이치비테크를 노리는 게 아니라 이쪽 얘부터 노려야 된다라고, 어, 예, 설명이 나갔던 종목이죠. 자, 유리기판의 경우는, 어, 뭐 결국에 이제 어저께 이제 최태원하고, 어, 젠슨황이 만나면서 이게 난장판이 돼버렸는데요. 이제 양자는 밀리고, 예, 데이터 센터 뜨고, 어, 전력 뜨고, 그리고 유리기판. 이 유리기판은 앞에도 저희가 제 작년 같은 경우도 유리기판주들 같은 경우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야 돼요. 이건 거스를 수 없는 대세예요. 이거 거스를 수 없는 대세야. 예.
종목이
이제 이리로 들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리로. 그래서 지금처럼 이제 에이아이 산업이 대호황을 하고, 그리고 전력 문제가 집중이 되고 이렇다 그러면, 그럼 반도체 기판 같은 경우도 이제 그에 맞춰서 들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구 형태의 기판 가지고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의 발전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는 것만큼 여기 유리기판 이도 또 빨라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원래 작년에 우리가 제 유리기판을 처음 유리기판주 이거 작년에 다 집중 추천해가지고 우리가 큰, 큰 수익 거뒀던 종목들이잖아요. 그렇죠? 작년에 어마어마한 수익 거뒀었지 않습니까?
어, 뒤로 간 상황에서 이제 어, 그런데 이제 예상하는 팔백억대보다는 조금 미흡해도 팔백억대 자금을
엄청나게. 이때 당시에 유리기판의 상용화는 언제라고 나왔었죠? 이천이십칠 년 이후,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팔 년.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오늘 주가가 상승한 것은 이게 이제 유리기판하고 관련해서 이제 상승하고 그러면은 이 회사 같은 경우에 에, 뭘 위해서 이제 유리기판하고
당장 올해 내년이에요. 그래서 이미 이 와이씨, 이 앞쪽에 나와 있는 이 선도 쪽에 서 있는 종목들, 유리기판도 종목이 뭐 지금, 지금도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죠.
아, 현대자는 회사가
원래는 열 개도 안 되던 유리기판주가 지금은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되지도 않는 종목, 뭐 예를 들자면 이 아이씨디 같은 곁다리 종목들까지 가세해서 스무 개가 넘어요.
이게 티지브이 공정이라고 제가 아, 티지브이
그 중에 오리지널 종목들은 맨 위에 상대에서 선도에서 먼저 나가는 종목들 같은 게 정해져 있습니다.
유리기판에서 티지브이, 티지브이 공정을 해가지고
지금 대표적인 그 종목 에스케이씨 같은 종목이 있고, 그리고 그 위쪽 라인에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다 벌써 개발하고 납품을 다 했죠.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였어요, 유리기판에서. 그래서 어, 이 우리나라하고 공장하는 데에서 유리기판 아시지 않습니까?
에이치비테크, 제이엔티씨, 그리고 이 종목 와이씨켐도 마찬가지예요. 유리기판 벌써 공급을 벌써 시작, 이미 시, 게임을 시작해버린 종목입니다.
에, 유리에 어, 관통할 수 있는 전극 제조 공정
여기 같은 경우. 자, 에이치비테크가 엊그제 올라 들어갈 때, 예, 뭐 때문에 올라갔습니까?
하잖아요. 구리 같은 거 유리에다가 이 전극이 통하게 이렇게 심어주니까 이게 그, 그 유리만 해갖고 전류가 안 통하지 않습니까?
장비 그 공급, 그렇죠? 독점 공급 뭐 이런 이슈 가지고 올라 들어갔잖아요. 예?
그것을 이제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 여기 보게 되면 이게 벌써 시작했어요.
이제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와이씨켐 유리기판 핵심 소재 공급 부각, 이 작년 얘기잖아요.
우리 이제 그 라디오라든지 이런 거 뭐 들어보면은 어, 기판이 있는 거 봤죠?
여기 벌써
플라스틱 기판 녹색으로 된 거. 그런 거 보면은 이제 그게 전선 그게 이제 쭉 해가지고 그걸 이렇게 또 툭툭 튀어나와가지고 어, 조그만 것들 이렇게 뭐, 어, 그렇게 해가지고 그 망을 이렇게 전선 통하고 연결을 하거든요.
와이씨켐 반도체 유리기판 핵심 소재 본격 양산 공급, 이게, 이게 작년 구월달 얘기예요. 이미. 그래서 작년 구월달 같은 경우도 이 와이씨켐이 그래서 이 재료 가지고 잠시 들어올리던 이런 흐름들을 보였었던 거고요.
해요. 유리기판.
그러니까 제이엔티씨나 필옵틱스, 필옵틱스를 들어가도 마찬가지죠.
이게 이제 필옵틱스 한다 그랬죠. 근데 이 회사는 그 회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쪽에 있는 이 곁다리 종목들, 그런 종목들하고 여기 다르게 이 선도에 있는 예, 가장 큰 대표주, 몸빵 대표주 에스케이씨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아래쪽으로 라인업 쫙 만들고 있는 회사들 제이엔티씨가 순서대로 간다라고 정해져 있잖아요.
회사는 그 회사가 아니에요. 원래 철강이라는 회사는 우리 이제 이 같은 뒤에 그 인쇄회로도
딱 정해져 있다라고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어, 꼭대기
순서대로 제이엔티씨, 와이씨켐, 필옵틱스, 에이치비테크, 그리고 그 이하 나머지들 거지.
그 피, 이, 그게 피씨라는 거예요.
그 요 핵심 종목 쪽에서 요, 요쪽에서 다루시고 그 다음 순서가 이제 에이치비테크 같은 종목들 그 뒤에 들어오는 거거든요.
인쇄회로도 이게 자동화 피씨비 자동화 설비 전문 기업이에요. 얘가. 에, 유리기판 에이치 장비를 개발합니다.
그래서 바로 며칠 전에 에이치비테크 분석 드릴 때 얘는 순서가
무슨 이야기했죠?
오 순위입니다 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에이치 장비를 개발했는데, 어, 거기에서 이제 얘는 뭐가 있었느냐.
오 순위. 그러니까 나머지 종목들이 넘어 들어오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쪽 구간에서 단기 공략으로 추가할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죠.
이 당시에 상승할 때, 이거는 이제 중국 씨에이티엘 장비, 엘이엠이 솔루션
그리고 이제 그 먼저 노려야 되는 종목은 에이치비를 먼저 노리는 게 아니라 여기 와이씨켐 이제 가장 먼저 쪽에 에스케이씨, 제이엔티씨 그쪽이 아니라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이제 후발로 들어온다고 하면 순서가 똑같아요. 이거 와이씨켐, 필옵틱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씨에이티엘의 납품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상사가 이런 뉴스가
이 와이씨켐이 최초에 저렇게 가장 빠르게 움직여 들어가는 이런 흐름들을 보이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했는데 나오면서 어,
이런 거. 필옵틱스 역시 마찬가지죠. 여기도 이미 다 공급이 다 돼서 들어온 종목이에요. 그 여기에 비한다 그러면 지금 와이씨켐이 상대적으로 지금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이미 이렇게 해서 넘어갔습니다. 직전의 고점을 직전 고점 박스로 오늘 통과해서 넘어 들어가 버렸죠. 그런데 이제 와이엔, 원래는 와이씨켐이 요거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움직였을 때 종목이 지금 보신 것처럼 조금 늦거든요. 어제 늦어요. 그래서 이제 직전 고점 수준이 여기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요만큼 지금 늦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늦은 편차 자체를 지금 한 방에, 한 방에 이제 키를 맞춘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도 여전히, 자, 이거 비교해 본다면 여전히 좀 낮아요. 위치 자체가. 자, 그래서 Y, 이, 예, 지난 상반기 쪽의 수순이라 그러면 가장 먼저 등장했어야 될 이 와이씨켐이 지금 가장 느린 게 제이엔티씨는 뭐 그 이전에 이미 벌써 저 위까지 넘어갔다 왔던 종목이고요. 아, 가장 먼저 등장했을 종목이 와이씨켐이 이번엔 좀 늦은 이유 자체는 이 시세 자체가 상대적으로 좀 계속 처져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 자기 자리 찾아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늘 이렇게 올라 들어갔다고 이, 이 상승 자체에 대해서 너무 부담을 느끼실 필요는 없고요. 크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 이 증자
이제, 이제 뭐 대세의 일이 넘어가야 돼요. 예? 넘어가야 돼요.
증자
당장 이게 그냥 단순한 설레발 수준이 아니지 않습니까?
얘는 주가가 해 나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 어, 자, 지금 이제 이게
당장 뉴스에서 보시면 알잖아요. 예? 빅테크들의 선택, 예, 빅테크들이 모두 다 이제 이리로 넘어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안 돼요.
이렇게 생각이 돼요.
아, 빨리빨리 이제 진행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유리기판의 상용화 시점 자체도 이천이십칠 년이었던 게 원래 이천십칠 년이었던 게 지금 이게 이 년이나 지금 벌써 당겨져 버렸어요. 예. 그럼 그만큼 이런 종목들의 실적 개선 속도도 그만큼 더 빠르게 진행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때 올라가고 난 다음에 상용화까지 멀었다라고 하면서 이게 주가 밀려 내려왔던 거거든요. 이제 판대가 바뀌었잖아요.
진행되지 않겠나.
자, 다시 작년처럼 이렇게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분야에서 선도로 들어간다는 얘기죠.
되면
그래서 지금 같은 흐름이라 그러면, 자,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하면 내려오는 구간이죠. 여기 예, 만, 이만 원 이하 구간. 자, 이 구간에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생각하시고,
그래서 조금 더 눌려 내려 들어오면요, 만 구천 원에서 어, 여기 이만 원, 만 구천, 이만 원까지 사이 이천 원 구간.
이제 그 그 전에
자, 여기서 일 차 우선, 아, 받고, 그렇죠?
가는 것이죠.
받고, 야, 뭐 아래 여러 가지까지는 내려올 것 같지는 않은데요.
사만 원을
아, 지금 반도체가 약하지 않으니까 뭐 내려와도 또, 또 추가를 할 수 있고요.
사만 원
그 다음에 이거 넘어 들어간 다음에 이 위쪽으로 치고 들어가게 된다면 추가. 어느 쪽이가 상하 양쪽으로 일단 받고 시작을 하는 얘기죠. 그래서 받고, 그리고 틈새를 노려서 추가 매수해서 붙여서 나가는 형태로, 목표가 수준은 뭐 여섯 퍼센트 이거는 뭐, 뭐 최소 이 정도까지는 가져야 돼요. 이만 팔천 원 선. 자, 적어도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사십 퍼센트 넘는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 이겁니다. 와이씨켐. 자, 이 대표 종목들 이슈에서 보다시피 이건 또 대표 라인업에서, 유리기판 대표 라인업에서 밀려야 될 이유가 전혀 없는 종목이거든요. 자, 그래서 보셨던 것이 왕년에 대표적 가장 빠르게 움직였던 종목 아닙니까? 이번에 조금 늦었어요. 예, 다시 속도를 낼 때가 됐다 이겁니다. 와이씨켐 기대가지고 어, 적극적으로 어, 공략 어, 권해드리겠습니다. 예, 이번엔 순서가 조금 바뀌었죠. 그래서 필옵틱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제이엔티씨 같은 경우는 이제 저가에서 이제 묻어놓는 형태가 되는 거고요.
리딩 성장이
예, 그러니까 이렇게 세력형으로 이제 빠른 속도로 공략을 하는 경우라 그러면 필옵틱스, 자, 예, 이 와이씨켐, 그리고 요 뒤에 이제 에이치비테크, 이런 식으로 공략 이어나가셔야죠.
뭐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자, 자, 여러분 우리 종목에서 보셨다시피, 자, 저희는 주가가 다 올라가고 난 다음에 추천드리고 뭐 그런 형태가 아닙니다.
그
일찌감치부터 추천을 드려요. 일찌감치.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처, 처음, 처음 등장했습니다만, 이 상반기 같은 경우 일찌감치 추천드려가지고 크게 수익 냈지 않습니까? 이번 같은 경우도 저 밑바닥에서부터 시작해서 에스케이씨, 예, 필옵틱스 줄줄이 추천 계속 강조드렸잖아요.
수익을 내버리니까 세상에 이런 것도 있구나.
자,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죠. 로봇주, 하이젠 아르엠, 클로봇 이런 것 뭐 저기 이 남들처럼 저 꼭대기 다 들어간 데 추천 나왔네요.
뭐
하이젠 아르엠이 어디서부터 추천이 됐는데요?
빼내가려고 그러고 그런 거하고 완전히
이런 종목들, 예? 이런 종목들이 어디서부터 추천이 나갔습니까? 저 밑바닥에서부터 추천이 나갔잖아요.
갑니다.
이런 종목들.
개발하고 또
처음 이 바닥에서 저기서부터 추천 나간 거 아닙니까? 육천 원에서 추천 나간 거예요. 이거 하이제렌도 그렇고요. 자, 이런 거 추천드린다. 이런 거 잡는데 이익이 안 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기라성 같은 전문가들이 리딩하다 보니까 또
예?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서 한글로 오르고 검색하고 들어오시면, 예, 여기 이 기라성 같은, 예, 초일류 전문가분들이, 예, 또 장중에 짧게 짧게 단타로 끊어먹을 수 있는 종목까지 무더기로 다 드린다 이겁니다.
천재투자TV 꼭 다운로드 어, 오르고 꼭 어, 로그인 하신다. 방 전부 꼭 무료로 공개 채팅방에 있으면 전부 다 공짜니까.
이 맨 위에 있는 이 천재투자 종목 추천방 여기서만 지금 더블 종목이 스무 개가 넘어요. 이게 다 여기서만 다 나가는 종목들이 다 이래요. 쓰리빌리언, 에이럭스, 양자쪽에 오늘 깨져버렸습니다만 양자쪽에 엑스게이트, 뭐 케이씨에스 이런 종목들 다 나가서 뭐 크게 먹고 나왔지 않습니까? 에이아이 종목들의 뭐 루닛, 이스트소프트, 폴라리스 에이아이까지 차례대로 시즌대로 딱딱 정확하게 시기 맞춰서, 예, 이번 같은 경우는 지금 같은 경우에 또 뭐 들어갔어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종목들 쭉 들어가서 지금 한참 이익 내고 있죠? 예? 거기도 순서대로 다 알려드렸지 않습니까? 제이피모건 헬스케어도 어떤 종목들이 움직이게 될 건지, 디앤디 파마텍, 온코닉, 예? 그리고 뒤쪽으로는 에이비엘 바이오, 어, 디엑스브이엑스, 순서대로 지금 나가는 거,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게 될 것이다. 미리 다 설명 다 드렸잖아요. 이런 거 다 미리 다 드리는 거예요. 이런 거 다 잡고 이렇게 미리 다 드리는데 이걸, 이걸, 이걸 못 낼 이유가 전혀 없지 않습니까? 어? 제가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예, 들어오시게 되면 미리 선점해서, 선점해서 들어간다 이거예요. 남들처럼 뒷북 잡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예, 클로브 이런 게 만 이천 원 와가지고 우린 팔고 있는데 여기 들어가 가지고서는, 예, 뒤늦게 들어가서 덜컥덜컥 물리고 이런 게 아니라 일찌감치, 예, 올라갈 만한 놈들 미리 선점해가지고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오르고에서 자, 예, 들어오셔서 예, 딱딱 맞는 종목들, 좋은 종목들 받으시고 수익 크게 내시기 바랍니다. 자, 올해는 여러 가지 뭐로 수익 좀 크게 나야 되는 애죠. 연기금도 돌아오고, 시장 판때기 돌고, 자, 오르고에서 답 찾으시기 바랍니다.